발레를 보는 순간만이라도 얼굴 찌푸리지 말고 환하게 웃어보면 어떨까요? 네, 다섯 살 공연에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시작하겠습니다.
저 누나 있어. 누나 찾아와봐. 누나 어디 있어? 누나. 누나 어디 있어? 누나 해봐. 누나. 누나 해봐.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모두가 힘들잖아요. 기쁨의 그날 위에 함께할 친구들이 있잖아요. 혼자라고 느껴질 때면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렇게 많은 이들 모두가 나의 친구랍니다. 우리 가는 길이 결코 쉽지 않을 거예요. 때로는 모든 시련에 좌절도 하겠지만 우리의 친구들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우리 모두 함께 손을 잡고 One, two, one, two, three, four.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모두가 힘들잖아요. 기쁨의 그날 위에 함께할 친구들이 있잖아요. 혼자라고 느껴질 때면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렇게 많은 이들 모두가 나의 친구랍니다.
네, 바로 이어서 여섯 살에서 여덟 살 예쁜 천사들이 하반기 동안 익힌 발레를 발레 놀이터라는 주제로 준비했다고 합니다. 발레를 놀이 삼아 배운 우리 친구들의 발레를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